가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너 왼쪽 오른쪽 얼굴 있니? 그럼 내 왼쪽 가. 아, 기가 막혀. 움직임이 많은 커플들인 경우에는 살짝 불안할 수 있다. 누우니까 멘트가 생각이 안 나.
야, 우리 밑에 냉장고에 맥주 없냐? <laughs> 자기야, 쓰레기만 치우고 가자. 나 이제 그지, 그지, 그지.
그렇지, 여보라고. 자, 여러분, 캠핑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사실 우리가 캠핑하려고 하면은 봄, 가을에 많이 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우리 또 겨울 캠핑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만 되면은 눈이 내릴 때, 날이 좀 쌀쌀해질 때 장비 챙기셔가지고 그 겨울 캠핑지로 떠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게 사실 그래요. 우리가 캠핑카를 구입하기가 좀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차박을 하거나 캠핑을 진행하려고 할 때 캠핑 장비랑 캠핑 차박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세팅을 싹 해놓고 그 다음에 또 차를 이용을 할 때는 거기를 싹 비워놓고 이걸 반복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집안에 캠핑용 차량이 한 대 있고 승용으로 사용할 차량이 한 대 있고 두 대가 있지 않는 이상은 사실상 우리가 캠핑이나 차박을 정기적으로 즐기기가 굉장히 어렵다. 왜? 번거롭다. 야, 이런 문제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한두 번 하다 말고 또 몇 번 했다가 그냥 캠핑 장비 다 팔아버리고 이런 분들 많을 텐데요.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릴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캠핑 진행하실 때만 지금 제 옆에 사다리가 있는데요. 루프탑으로 들어가 있는 텐트가 바로 roof rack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승용 용도로 사용을 했다가 그다음에 접어놨다가 캠핑 갈 때는 다시 펼치셨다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렉스턴 스포츠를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조금 이따 차량 스펙 보신 후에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 차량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는 분 한번 모시고 왔거든요. 아주 재밌는 분입니다. 황 이사님 안에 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잠을 자느라고 이제 좀 일어나야겠네요.
컨셉이 아주.
일을 해야죠.
네, 스펙 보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스펙 보고 오셨죠? 일단은 차가 루프에 텐트가 달려 있습니다. 저희 이제 같은 회사에 계시는 황 이사님께서 차량을 또 가지고 오셨고 제일 잘 아시는 분이고 전 차주분하고 또 이제 대화를 많이 나누셨기 때문에 예, 오늘 모셔봤고요.
예.
사실은 저희 이게 나이가 같아요. 여러분 저희가 편하게 좀 이야기를 하더라도 편하게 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사실은 루프 쪽에 텐트가 달려 있으면은 많은 분들이 조금 이제 불안해 하실 것도 같아. 이거를 처음 본 사람들.
그죠. 아무래도 이제 무게, 사람이 올라갔을 때 무게가 있으니, 제가 봤을 때는 한 3명 정도는 거뜬히 버티지 않을까.
어땠니? 타봤을 때? 3명 정도?
3명 정도.
체중이 어떻게 돼? 체중?
제가 한 78kg 정도 나가니까
78kg. 여러분 78kg에 제가 72kg니까 이따가 둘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텐트에 대한 메리트를 보여주고자 나왔으니까 요 장점을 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차량 제가 간단하게 제원 말씀드리면 Smart Driving Pack 추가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예.
이게 프로페셔널 S 등급인데 프로페셔널 S 등급이 상위 등급으로 신차 가격이 추가 옵션 빼고 3,300에서 400 정도 하는 녀석인데요. 얘가 들어가 있는 옵션 그냥 이따가 실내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뭐 HID 헤드램프, 긴급제동장치, 차선 이탈 경보, BSD 후측방 경보, 양통풍 시트, 전동 시트, 그 다음에 브라운 나파 가죽도 들어가 있고 20인치 스포터링 휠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요거는 이따가 실내 들어가면서 외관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고, 많은 분들이 또 이제 텐트 빨리 보여달라는 요청이 있으실 것 같아서 우리가 한번 좀 들어가 보고 그 다음에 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올라갈 때는 사다리가 있어서 되게 용이합니다. 올라오셔서 문을 상 열고 괜찮습니다. 잠가 놨는데 일단 추우니까 겨울이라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연결 부위를 보니까 살짝 괜찮은 거지? 나 한번 올라가 볼게. 야, 이제 가보자. 야, 이거 나 살면서 이런 데를 처음 올라가 봐. 여자친구랑도 한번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여러분 저는 지금 텐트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생각보다 고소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살짝 불안하실 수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소공포증에 폐쇄공포증에 밀실공포증에 귀신공포증까지. 일단은 내부 구조를 한번 보여드리면, 자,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양쪽에는 커튼을 이렇게 열 수 있는
이제 요거까지 닫히면 이제 껌껌한 암흑이 되는 거고, 일단 좀 어둡다 그러면 이제 하나를 열면 이 두 번째 창은 그 모기장.
모기장으로.
모기장만 펴놓고 싶다 그러면 이걸 열고 맨 마지막에 있는 이 하얀색 커튼을 치면 바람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네. 우리 둘이 만약에 여기서 잠을 자러 왔다 그러면은 저렇게 열고 자고, 커플끼리 왔다.
너무 덥다. 이거 열고, 아, 이거 다 닫아야죠.
<laughs>
일단 다 닫고 일단 다 닫아야죠.
여기에 지금 보니까 다 재질은 방수가 되는 것 같은데, 맞지?
그렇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누워서 별을 보고 싶다 그럼 이거 딱 까는 거죠.
이게 별도 보여줘? 별도 보여줘?
여기 이제 하늘, 산에서 하늘을 열고
야, 차에는 썬루프가 없는데 텐트에 썬루프가 있네.
이렇게 열어서 이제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늘을 보며 별을 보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죄송합니다. 자, 이게 안쪽에 보니까 이렇게 쇼바로 되어 있네요. 쇼바로 되어 있어서 펼칠 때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예.
손으로 한번 쑥 미니까 이렇게 펼쳐졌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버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테두리 마감을 보면 이게 아마 재질이 알루미늄 같아요. 알루미늄으로 해가지고 형태를 잘 유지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올라와서 제가 지금 좀 흔들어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잠깐만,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떠십니까?
자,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이런 식으로 지금 남자 둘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누워 계시는 거 보이시죠? 키가 지금 180 조금 안 되시잖아요.
170 초반입니다.
아, 110 <laughs> 초반인가요? 네, 180이 조금 안 되시는데 누워 계시는 공간이 한 요 정도 돼요. 지금 발까지 이 정도 지금 공간이 남아 있고요. 뒤쪽까지 쭉 해서 하면은 180이 넘어가면 조금 힘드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180 미만이라 그러면은 뭐 크게 어렵지 않은, 네, 그런 공간을 지금 좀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렇죠.
오케이, 한번 누워볼까? 괜찮은 거 맞잖아, 그치?
아우, 좋다.
아, 좋다.
야, 저기 별이 구름이구나.
구름도 보이고.
아, 촬영을 해야 되는데 누우니까 멘트가 생각이 안 나네.
야, 우리 밑에 냉장고에 맥주 없냐? <laughs> 쭈맹이나 한잔하자.
야, 요런 맛이 좀 있어야 되는데 살면서 사람이. 아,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제가 키가 177이고요. 누웠을 때 그렇게 발이 벗어나거나 그러지 않아요. 지금 끝까지 온 것도 아닌데 한 요 정도 이제 공간이 있습니다. 꽤 넉넉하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보면 생각보다 좀 튼튼하게, 예, 튼튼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와, 끄떡 없습니다.
지금 우리 둘이 여기서 계속 흔들고 있으면 밖에서 보시는 분들이 좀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까지만 한번 내부 공간이랑 보여드리고, 이게 딱 보니까 내가 볼 땐 그래.
그쵸?
커플끼리 사용하기에는 사실 조금 무리가 있어. 왜냐면 약간 불안해.
그거 이상한데?
아, 그렇지.
약간 불안해. 그 전에 차 타고 다니시던 분이 나이대가 어떻게 된다고 하셨지?
나이가 65년생, 50대 후반 정도 되신 거예요.
한 50대 형님. 50대 형님 부부. 50대 형님 부부 같으면은 가능해. 안정적이야. 움직임이 많은 커플들인 경우에는 살짝 불안할 수 있다. 맞잖아. 어?
힘이 좀 있고 그러면 사실 좀
그렇지. 힘 좋은 사람들은 살짝 불안할 수 있잖아. 잠만 자는 데는 지장이 없다. 아, 여러분 잠만 자는 데는 지장이 없다.
근데 막상 오면은 잠만 못 잘 것 같아. 응.
아, 이게 다 쇠네. 여기가 다 쇠고, 여기 단열재고, 위에는 다 방수로 돼 있고.
세고.
그리고 이게 자동으로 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수동이에요, 수동. 저희가 이따 화면으로.
지금?
지금 접어?
먼저 접을 때 이렇게 올려.
아, 밀어서 올려.
올려. 이게 너무 눕잖아. 그럼 이렇게 접잖아. 그다음에 이거 사다리를 접는 거야.
한 방에 들어가네, 이게? 아, 얘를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다음에 이거를 당길 때 저거 저 위에 있는 거 이렇게 당기는 거니까 일단 마지막이고, 사다리를 일단 다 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저걸 당기는 건데, 이걸 당길 때 약간 양쪽에 저 튀어나오는 부분을 올라가서 넣어줘야 돼.
아, 이거 일단 열고 쭉 넣고.
정리를 깔끔하게.
아, 여기를 살짝 해줘야 되는구만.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마지막에가 좀 빡세.
요거를 해주기가 빡세네.
그래서 이거를 마지막에 올라가서 정리를 딱 넣어서 이쪽을 넣고.
아, 그렇게 딱 넣고.
그렇지.
아이고, 이거 괜찮니?
괜찮아. 이거 잠깐만.
<laughs> 약간 위험해 보이네.
<laughs> 아니야, 그렇지.
<laughs> 아니야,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도 올라가서 살짝 들고 이제 넣는 건데.
반대쪽도 딱 들어가서 얘를 살짝 들고. 아, 내가 할까?
아, 그러네.
내가 한번 해볼게. 나 갖고 있어봐.
잠깐만.
살짝 올라가서 살짝 열고, 얘네들을
이거를 살짝 넣고, 옆에 당기면 돼요. 그걸 당기면 돼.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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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건가? 이렇게? 아, 이렇게 들어오면.
다음에 이제 닫고, 이제 마지막에는 맨 처음에 이 풀렀던 이거를 다시 빼서 이렇게 밑으로 넣고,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꼽으면 돼. 이렇게 해서 꼽아. 그럼 들어가잖아.
야, 근데 이게 사실 영상에서 보기에는 번거로워 보일 수 있는데 가가지고 텐트 필라 그러면 사실 더 힘들잖아.
해서 이렇게 넣고. 아, 못 받고 뭐 해야 되는데 얼마나 힘들어. 이게 훨 낫지. 이게 넣고.
요즘에 그 원터치 텐트 이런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그거를 또 들고 가야 되잖아요.
작어, 작어.
어?
보온도 안 되고.
맞아, 조금하고 들고 가야 되고, 얘네는 그래도 밑에 판때기가 철판에다가 안에 단열재랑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도 고정식이니까.
그래서 닫는 거야. 꽂고 딱.
여기까지 딱 꽂고, 거기 딱 꽂고, 여기 내가 할게.
그 선을 안에다 싹 넣고,
해가지고 넣고, 이렇게까지 싹 넣고, 아, 그냥 꼽으면 되는 거?
그 안에다가 그냥 이제 꼽아서 쭉 당겨. 쭉
아, 넣는 것도 이렇게 한 방에 당기면 되는 거네.
이렇게 쭉 넣고, 그럼 이게 잠긴 거니까 알아서 이게 누르면 열리는 거고, 이렇게 해놓으면 잠기는 거고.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딱, 야, 집에 가자. 이런 이제 철수 완료.
오케이.
자, 이제 여보 쓰레기만 치워 갑시다 하고 이제 쓰레기 싹 치우고 가는 거지.
여보 쓰레기만 치우고 갑시다 하면은 벌써 안 사.
<laughs> 자기야, 쓰레기만 치우고 가자.
벌써 안 사.
딱 이제 거지.
그렇지. 자기하러 갑시다. 오케이.
자, 여러분 끝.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제는 차 리뷰는 자막으로 띄울까? <laughs> 힘이 조금 드는 것 같은데?